안검하수 이후에 수술을 했습니다. 눈꺼풀이 처져가 수술을 했는데 눈꺼풀을 들어 올리다 보니까 안검이 땡기면서 눈이 잘 안 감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자기 전에 이렇게 따뜻한 찜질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근데 눈이 완전히 안 감긴 상태에서 뜨거운 찜질, 따뜻한 찜질은 40도 정도 되는 온도를 따뜻하다고 표현합니다. 우리 목욕탕에 가면 40도 목욕탕이 있습니다. 그걸 온탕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뜨거운 수건이 아니라 40도 정도 되는 수건을 따뜻하게 해서 거즈 같은 걸로 눈을 좀 가려주고 보호한 상태에서 따뜻한 찜질을 한 후에 잠을 자는 것이 수술 후에 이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하고, 혈액순환이 잘 돼야지 눈꺼풀 감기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낮 동안에는 눈을 가려서 손에서 에너지를 넣어주고, 손에는 우리 몸은 입자이자 에너지적인 존재입니다. 몸이 다 에너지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눈이 잘 안 감길 때 자주 해주고, 밤에는 자기 전에 따뜻한 찜질을 해주는 거. 또 따뜻한 찜질을 할 때 거즈 같은 걸로 눈을 좀 가려주고 그 위에다가 따뜻한 찜질을 해주는 것이 눈에 직접적인 자극을 피해서 더 좋은 방법입니다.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